안녕하십니까. 함께 공부하며 성장하는 티비 우공이산 주식티비. 자, 이번 시간은 칠월 십구일 장전 시황 공부하는 시간인데요. 자, 미국 증시가 아, 아쉽게 마감을 했습니다. 진짜. 자, 장 초반 시장만 해도 갭 상승을 하면서 자, 일 퍼센트 가까이 갭 상승을 했고 일 점 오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면서 이, 이 고점을 뚫기 위해서 조금 흐름을 보여주는가 했었지만 아, 결국은 육십일선 돌파를 실패하고 밀려버려서 전고점을 돌파를 실패하고 아, 좀 아쉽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돌파를 하거나 양봉으로 마감을 해줬으면 가장 좋았는데 아, 밀려버리면서 음봉으로 마감했다는 게 조금 가장 아쉬운 모습이고, 전고점 돌파 실패, 육십일선 돌파 실패가 어, 일단 좋은 모습은 아니에요. 일단, 어, 만약에 여기서 꺾여버린다 하면 또 좀 피곤해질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물론 이렇게 지지 라인이 있긴 있지만 이 밑에, 여기 밑에 이런 라인은 지지 라인이긴 한데 조금 안 좋아요. 지금 모습은. 저, 아, 여기 힘을 모으고 여기서 올라섰어야 되는데 올라가다가 올라가는 척 하다가 밀렸기 때문에 아, 조금 더 밀릴 수도 있고, 그쵸? 일봉상, 주봉상 조금 아, 안 좋, 안 좋게 마감을 했어요. 제가 어제 시작하기 전까지만 해도 그래도 미국 선물지수 흐름도 괜찮고 해서 위에 고점을 뚫을 수, 있, 뚫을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봤는데, 아, 조금 그쵸. 역시나 다우도 올라가다가 육십일선 돌파를 실패를 하고 전고점 돌파에 실패를 하고 음봉으로 밀려버린 모습. 그쵸? 이 박스권으로 본다 하면 박스권 상단을 돌파를 실패하고 밀렸기 때문에 또 하단까지 내려올 수 있단 말이죠. 이렇게 충분히 내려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조정을 더 각오를 해야 되는 모습이에요. 그렇죠? 나스닥 마찬가지고 박스권만 지켜줘도 일단은 다행인 모습입니다. 지금은 혹시나 꺾일 수 있기 때문에 꺾이면 안 좋거든요. 지금 자리에서 제가 저 역시나 고점 돌파를 실패하면서 이렇게 밀려버렸기 때문에 하단, 하단까지 밀릴 수 있다는 거, 그렇죠? 물론 이, 어, 반도체 지수는 이십일선 돌파를 실패, 아, 이탈을 하진 않았지만, 어, 이거는 강한 지지선이 지지선은 아니거든요. 강하게 지지되는 자리는 <clears throat> 나스닥, 뭐 에스앤피, 다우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있는 이십일선, 지금 이십일선은 강한 지지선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의 흐름을 봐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오늘 갭하락 이후에 갭하락을 하건 아니면 여기서 시작, 보합권 시작을 하건 어찌됐건 여기서 살짝 눌러주고 양봉으로 이렇게 최소한 십자, 십자형 양봉 도지 이상은 나와줘야지, 그래야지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 시도를 하면서 버텨줄 수 있을 것 같고, 오늘 만약에 또 이렇게 음봉을 하나 이렇게 또 맞아버리면 전저점까지 진짜 테스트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위치 자체가, 위치랑 상황 자체가 일단은 추세를 육십일선을 돌파를 실패하고 밀렸다는 점이 좋지 않기 때문에 어, <clears throat> 무리하기보다는 <clears throat> 일단은 확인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오늘 그래서 우-, 우리 시장도 조금 아쉬워져서 지금 우리 시장이 나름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렇죠? 전고점은 어제 돌파를 거의 했고 양봉으로 이제 추-, 추세 좋게 올라가고 있었는데 오늘 미국 증시가 조정을 받음에 따라 우리도 역시 이제 이십일선 테스트를 할 겁니다. 그렇죠? 아마 <clears throat> 코스피는 이십일선 테스트를 할 것이고 여기 <clears throat> 지켜주는지 잘 봐야 되고, 그렇죠? 무조건 지켜준다는 보장은 없으니까요. 그렇죠? 지켜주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 조정을 각오를 해야 되니까 코스닥 역시 조정을 이십일선까지 조정을 각오를 해야, <coughs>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 정도까지 밀림은 생각, 생각을 해야 돼요. 여기까지 밀릴 수 있다고, 그렇죠? 아, 조금 미국 증시가 상승을 하면서 이 가파른 상승세를 좀 더 이어가는 그런 흐름을 기대를 했었는데 이렇게 좀 상승 시작을 해서 눌러주고 역시나 양봉을 올라가면서 조금 더 이렇게 강한 모습을 기대를 하면서 위에까지 올라가줬다가 내려오기를 기대했는데, 아, 바로 갭하락을 시작하고 조금 내려오고 어제 시가와 저가를 다시 오늘 테스트를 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야간 선물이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그렇죠? 물론 미국 장전에 이제 미국 선물 지수 흐름에 따라서 뭐 영 점 오 퍼센트나 사 퍼센트나 아니면 더 위에서 그렇죠? 더 영 점 칠 그런 식으로 영 점 팔 그 정도로 시작을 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영 점 육 정도 하락으로 시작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음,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단기, 단기간에 조금 올라온 상태에서, 어, 미국 증시 위치 자체가 어, 안 좋은 자리에서 음봉을 맞아버렸다. 저희 조정을 받을 수 있는 자리에서 음봉을 맞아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갔다가 밀릴 수도 있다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렇죠? 그런 부분은 체크를 하셔서, 어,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조금 쉽지 않은 하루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오후에 또 점심 약속이 있어서, 어, 나갔다가 올 건데, 어, 아마 오후에 나가면 몇 시에 돌아올지 모르겠어요. 일단 방송 켜드리고, 어, 같이 서로 얘기를 하시고, 어, 뭐 다른 분들 조언이라든지 아니면 팁을 들을 수도 있게 방송을 켜놓고 갈 거니까 아마 제가 최-, 최대한 빨리 돌아오도록 할 건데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으니까, 어, 계신 분들께서 좀 잘 이끌어 주시고, 그리고 잘 오늘 하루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좀 쉽지 않은 시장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영 점, 장 초반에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갭하락을 시작하고 상승 시도를 했다가 음봉으로 꺾일 확률이 더 크니까 일단은 조금 조심하시기 바라고, 혹시라도 뭐 장 초반에 갭하락 이후에 좀 밀린다 그러면 아마 반등 시도는 나올 수 있거든요. 그렇, 그러니까 잘 판단해서 오늘 하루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자, 마무리 잘 하시고 나중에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